안녕하세요. 유틸TV의 샘빛입니다. 오늘은 틸란시아의 종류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그 중에서 가장 기본적인 아이들 중에 두 아이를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이오난사와 쉬데이아나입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드릴 이오난사들입니다. 가장 흔하게 볼 수 있는 이오난사들을 준비를 해봤고요. 이쪽부터 보시면 이쪽에 있는 이 큰 덩치의 녀석은 이오난사 드루이드입니다. 여러 개의 개체가 한꺼번에 붙어 있기 때문에 clump라고 부릅니다. 이런 걸. 그래서 이오난사 드루이드 clump, 그 옆에 있는 것은 이오난사 푸에고, 그리고 가운데는 흔하게 접하실 수 있는 일반적인 이오난사, 그리고 이쪽 옆에 두 개의 덩치 이 두 녀석들은 이오난사, 같은 이오난사예요. 이오난사인데 변종입니다. 이오난사 변종이고요. 보통 이런 변종들은 앞서 소개시켜드렸던 드루이드나 푸에고처럼 이름이 붙기 마련이지만 이 이오난사들은 워낙 개체수가 많아요. 그래서 이런 특이한 변종들이 많이 생겨납니다. 그래서 아직 이름이 붙어있지 않은 그런 변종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름이 없는 아이들을 그냥 이렇게 이오난사 변종이라고 부르고 있어요. 일단 가장 먼저 소개시켜드릴 아이는 일반적인 이오난사. 근데 이 아이도 약간 일반 이오난사와는 조금 다른 게, 일반 이오난사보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트리콤이 굉장히 많이 발달해 있는 걸 보실 수 있어요. 그쵸? 예, 굉장히 이쁘죠? 보시면 잎은 이렇게 잘 휘고요. 잘 휘어지죠. 예, 그래서 되게 잘 부러지는 편입니다. 그래서 유의하셔야 될 부분이고요. 이 아이는 보라색 꽃을 피웁니다. 보라색 꽃을 피우고요. 그리고 꽃을 피울 때가 되면 빨갛게 물이 드는데요. 이때 조건이 붙습니다. 물이 들기 위해서는 충분한 광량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충분한 햇빛을 쐬어주면 꽃이 피기 전에 붉게 물드는 모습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예쁜 보라색 꽃을 피우겠죠. 보라색 꽃을 피우고 나서 꽃이 지고 나면 이쪽 아랫부분 쪽에 자구를 생성을 할 거예요. 아가들을 만듭니다. 다음 소개해드릴 아이는 이오난사 푸에고입니다. 이오난사 푸에고는 일반 이오난사보다 더 잎이 보시다시피 가늘어요. 되게 얇고 트리콤도 많이 발달해 있죠. 또 이 아이의 큰 특징 중 하나가 뭐냐면 굉장히 붉게 물든다는 것입니다. 일반 이오난사는 보통 꽃이 피기 전에 물이 드는 특징이 있는데 이 이오난사 푸에고는 평상시 때도 광량이 좋으면 아주 붉게 불타오르듯이 물이 드는 게 큰 특징입니다. 이 푸에고라는 말은 스페인어인데요. 불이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또 과테말라에 있는 화산의 이름이기도 합니다. 이름에 걸맞게 아주 빨갛게 물드는 녀석입니다. 일반적으로 보통 일반 이오난사보다 조금 더 작은 덩치를 가지고 있는 녀석이고요. 지금도 이렇게 잎끝이 물이 들어있는 상태입니다. 현재는 광량이 그렇게 좋지 않아서 이렇게 끝부분만 조금 물이 든 상태고요. 일반 햇빛을 좀 더 많이 받을 수 있다면 더 붉게 물들 수 있는 아이입니다. 다음으로 소개시켜드릴 아이는 이오난사 드루이드입니다. 지금 되게 덩치 크죠? 되게 많은 아이들이 지금 붙어 있는데 이런 식으로 여러 개의 개체가 붙어 있는 경우를 clump라고 부릅니다. 그러니까 이 개체는 이오난사 드루이드 clump가 되겠죠. 이 녀석의 가장 큰 특징은 앞서 소개시켜드렸던 이오난사와 이오난사 푸에고는 붉게 물들죠. 꽃이 필 때. 근데 이 아이는 노랗게 물이 듭니다. 노랗게 물이 들고 이오난사와 이오난사 푸에고는 보라색 꽃이 피는데요. 이 이오난사 드루이드는 하얀색 꽃을 피웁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의 특징으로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이 아이는 자구를 굉장히 많이 내는 편입니다. 일반적인 이오난사라든지 이오난사 푸에고와 다르게 자구를 내는 개수가 굉장히 많아요. 지금도 여기 보시면 여기 이렇게 자구가 있죠. 여기 보시면 이 아이도 지금 꽃이 피고 졌어요. 지금 이게 꽃이 피고 진 흔적이고요. 그리고 이렇게 자구가 또 나오고 있어요. 지금 이 clump에서 지금 여기 제일 시들어 있는 이 개체가 모체입니다. 이 한 개체에서 지금 이만큼 다 나온 거예요. 자구로서 이렇게 다 나왔고, 또 이 자구들이 꽃을 피우고 여기도 보시면 꽃을 피우는 흔적이 있죠. 꽃을 피우고 이렇게 자구들을 또 만들어내고 있어요. 여기도 있고 자구가 여기도 있고 많죠? 여기도 있죠. 그래서 이렇게 clump로 다 붙인 상태에서 키우시려면 거치하는 게 되게 애매해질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뿌리 같은 거를 줄에 묶어서 매달아서 키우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게 아무래도 모든 자구들이 어디 눌리지 않게 관리해 줄 수 있는, 거치해 줄 수 있는 방법입니다. 이런 식으로 clump로 쭉 키우시면 이오난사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둥글게 모양을 만들어 가실 수 있습니다. 지금 이 개체 같은 경우에는 저희 집에 온 지 지금 여기 보이시는 제일 시든 이 모체, 이걸 제가 처음 틸란시아를 키운 아이예요. 얘가 처음 저희 집에 온 틸란시아 중에 한 아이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3년이 넘었어요, 저희 집에 온 지, 이 아이는. 근데 이렇게 계속 번식을 해주었네요. 보통 물어볼 때 제 이오난사는 좀 모양이 특이해요. 제 이오난사는 일반적인 이오난사와 좀 다른 것 같아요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런 분들의 이오난사를 보면 대부분 이런 식으로 일반적인 이오난사와는 다른 모양을 띠고 있습니다. 다 변종이라는 뜻이죠. 일반 이오난사와는 다르게 지금 이 변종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잎이 두꺼워요. 굉장히 두껍습니다. 그래서 되게 빳빳하고 딱딱해요. 촘촘한 거 보이시죠?
확실히 일반적인 이오와는 많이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이런 아이들이 되게 여러 가지가 있어서 이름이 특별히 붙지 않은 아이들이 많아요. 대부분이에요. 그래서 이 아이도 그렇고 이 아이도 방금 보여드린 아이보다는 잎이 좀 얇은 편이지만 그래도 이 아이도 일반적인 이오보다 훨씬 두꺼운 잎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옆에 자구까지 있죠. 되게 보시면 크기가 크죠. 그리고 또 일반적인 이오난사보다 트리콤이 덜 발달해 있어요. 그래서 조금 질감, 잎의 촉감은 좀 맨들맨들한 느낌? 이거 외에도 되게 다양한 이오난사 변종들이 있습니다. 근데 대부분 이름을 갖지 못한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외국에서는 이런 좀 독특한 이오난사를 뒤에 이름이 없다는 뜻으로 이오난사 No ID 라고 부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이오난사를 수집하시는 분들 보면 이렇게 변종 이오난사들을 또 많이들 수집을 하세요. 독특한 매력이 있으니까요. 전혀 기존에 알고 있던 이오난사와는 다른 어떤 특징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 소개해드릴 아이는 쉬데이아나입니다. 제가 들고 있는 이 아이죠. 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 중에 내가 가지고 있는 쉬데이아나랑 좀 다르네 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계실 거예요. 그 이유는 쉬데이아나는 크게 두 종류로 나뉩니다. 많이들 그냥 쉬데이아나라고만 알고 계신데 쉬데이아나는 두 종류로 크게 나뉩니다. 먼저 제가 들고 있는 이 아이는 쉬데이아나 메이저입니다. 그리고 또 다른 한 종류는 쉬데이아나 마이너입니다. 제가 키우고 있는 아이가 메이저라서 메이저를 먼저 소개를 해드릴게요. 쉬데이아나 메이저는 마이너에 비해서 trichome이 더 발달해 있습니다. 그래서 약간 회색빛이 도는 걸 보실 수 있어요. 보시는 바와 같이 trichome이 하얗게 잘 발달해 있죠.
그래서 약간 회색빛이 돌고요. 그리고 어두운 빛을 띱니다. 마이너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조금 더 어두운 빛을 띠는 종입니다. 그리고 또 마이너와 비교해 봤을 때 또 다른 특징으로는 더 딱딱합니다. 잎이 더 두껍다는 얘기겠죠? 지금 보시면, 보시는 바와 같이 쉽게 휘지는 않습니다. 잎이 어느 정도 두께가 있어요. 딱딱합니다. 그리고 보시면 잎이 아주 곧게 뻗지는 않았죠? 약간 구불구불해요. 이것도 이 쉬데이아나 메이저가 쉬데이아나 마이너와 구분이 되는 특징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이 쉬데이아나의 꽃은 참 예쁜 꽃을 피우는데요. 투톤의 꽃을 피웁니다. 아래쪽은 붉은색, 위쪽은 노란색. 아주 예쁜 꽃을 피우는 아이입니다. 그리고 제가 쉬데이아나 마이너를 키우고 있지 않아서 직접 실물을 보여드릴 수 없고 사진으로 대체를 해보는데요. 마이너의 특징은 메이저에 비해서 잎이 더 얇습니다. 그래서 메이저보다 더 부드럽습니다. 그리고 메이저보다 마이너는 trichome이 덜 발달해 있어요. 그래서 조금 더 밝은 녹색을 띱니다. 또 다른 특징으로는 메이저에 비해서 잎 간격이 좁고 그래서 잎이 더 빽빽하게 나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잎이 메이저보다 더 곧게 곧게 자라 있습니다. 그리고 꽃은 메이저와 마찬가지로 마이너 또한 투톤의 꽃을 피웁니다. 붉은색과 노란색. 지금까지 함께 이오난사와 쉬데이아나에 대해서 나눠보았습니다. 이오난사는 오늘 소개시켜드린 아이들보다 훨씬 더 많은 종류의 이오난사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 중에 가장 대중적인 것들을 골라보았습니다. 기본적인 이오난사와 그리고 이오난사 푸에고, 그리고 이오난사 드루이드, 그리고 변종 몇 가지를 함께 소개시켜드렸고요. 또 쉬데이아나도 크게 두 종류로 나뉜다는 점, 쉬데이아나 메이저, 쉬데이아나 마이너 이렇게 두 종류로 크게 나뉘고 있습니다. 이오난사 같은 경우에는 한 번 더 시간을 내서 더 많은 종류의 이오난사 변종들을 함께 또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계속 다른 종류의 틸란시아를 함께 공유해 나갈 테니까요. 계속 꾸준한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은 콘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샘빛이었습니다.